이 백자가 사실은 우리나라가 원조인데 요즘 오히려 우리나라에서 그, 어, 너무 재현 쪽에들 매달리다 보니까 백자가 발전이 안 됐어요. 예, 그래서 요즘 뭐 그 유럽 쪽에 가면은 유럽 쪽에 백자들이 요즘 상당히 잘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앞으로 어, 진짜 우리 그, 그 조선시대 때 그 우리 백자 마냥 예, 우리의 백자를 진짜 만들어야지만 되겠죠. 이 백자 만들기가 원체 어려우니까 요즘 많이 안 하고 예, 거의 다 이제 분청 쪽이라든가 그런 쪽으로 많이 가고 있죠. 이 백자는 어, 불티만 안 줘도 그, 어, 일종의 그 불량품이라 그러죠. 그렇기 때문에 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완벽하게 이렇게 점 하나 없이 나오기가 어렵기 때문에 백자들을 안 하려고 그래요.
고양이 작업한 거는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고요. 이제 다른 작업하면서 이제 고양이를 작게 시작하면서 큰 고양이들도 이제 하게 됐어요. 이제 라꾸라는 이제 일부러 크랙이 가게끔 해서 하는 작업이거든요. 그래서 손이 많이 가고 뜨거운 열에서 이제 기물을 꺼내야 되는 그런 힘든 점이 좀 있어요.
다 손으로 직접 다 만든 거고요. 이 안에까지 이렇게 두 개 뚜껑으로 해서 밥이 더 찰지고 더 안에 고기를 가둬줘서 더 맛있게 돼요.
예, 하다 보니까 높게 나와서 나온 실험에서 나온 게 색깔이 마음에 들어서 그걸 시작을 했다가 이제 그거를 이제 파는 중이에요. 어떻게 보면.
요거는 우리나라 풍속화를 도자기에 담아서 입체적으로 표현을 해놓은 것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옛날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도자에다가 이렇게 담아놓은 것들인데, 그 도자기로 치면은 분청에 해당하는 거고요. 문호는 설경입니다. 음. 요거는 이제 마당 쓰는, 눈 쓰는 사람도 있고요. 여기 이제 빨래터에서 우물가에서 빨래하는 여인들도 있고요. 저로 넘어가면 장작 패는 소년도 있고요. 여기는 이제 지게를 지고 가고 엄마하고 이제 빨래를 다 하고 이제 가는 모습이라든가, 요거는 이제 다리를 이렇게 지나면서 아기를 업고 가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여기 아주머니는 마당에서 나무를 따듬고 있는데요. 요거는 우물이고 요거는 장독대예요. 옛날에는 이렇게 집안에서 이렇게 초가집에서 이런 모습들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요거는 손자, 손녀를 여기 멀리서 할머니가 지금 마중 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뒤에는 할머니 뒤쪽으로 보시면은 여기 개울이 있고요. 여기 다리도 있고, 그리고 저기 건너마을에 초가집도 예, 보이고요. 그래서 이제 해가 뉘어뉘어 지날 때 이제 옆집에서 놀다가 아이들이 이제 오는 그런 모습을 담아 놓은 겁니다. 여기 조임새 같은 부분도 보시면은 도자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앞뒤 이렇게 구름하고 학하고 상감 기법을 이용해서 이렇게 조임새를 만들어 놨고요. 안에 장구통은 이제 모란문이에요. 그래서 모란문은 부귀영화라는 꽃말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정에서 많이 또 모란꽃으로 된 거를 또 가지고 가시면 좋고요. 요쪽 양쪽에 있는 가죽은 소가죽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궁채나 열채로 쳤을 때 소리가 굉장히 맑은 소리가 또 이렇게 나기도 합니다. 요건 이제 도자기로 만든 가야금인데요. 요 가야금 줄은 실제 사용하는 그런 가야금에 사용하는 줄이고요. 안족이라고 여기 세워놨는 발들도 다 도자기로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촉을 제거를 해서 강도는 높고 그리고 유약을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표면이 까칠까칠해요. 그래서 이 장구하고 똑같이 이렇게 기능을 주게끔 이렇게 움직여서 음을 맞추게끔 하기 위해서 이렇게 유약을 사용하지 않고 불을 떼놓은 겁니다. 요거는 저거보단 사이즈가 큰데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요거는 실제 연주가 가능한 악기입니다. 이게 보통 일반적인 도자기는 이렇게 표면이 매끈하게 되거나 약간 양각, 양각 처리가 돼서 살짝 이렇게 도드라졌는데요. 저희 집 거 같은 경우는 입체적으로 많이 튀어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이제 얘기하자면 태화 기법을 이제 사용했다고 할 수 있는데요. 도드라짐으로 인해 가지고 평면에서는 느낄 수 없는 그런 것들이 또 느낄 수가 있고요. 또 전면이 다 틀리기 때문에 이렇게 돌려서 보면은 한 작품을 여러 작품처럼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입체적이다 보니까 초가 지붕이나 이런 것들이 빛의 방향에 따라서 그림자가 다 떨어지는 게 틀려요. 그래서 그 작품을 창가에 뒀을 때 오전에 동쪽에서 서쪽으로 해가 이렇게 움직일 때 그 빛의 방향에 따라서 작품이 조금 조금씩 또 다르게도 또 보입니다.
지금 현재 저희 학생 수는 어, 한 학급에 이십오 명씩 아홉 개 학급이 총 있어서요. 지금 현재 약 이백십 명 정도의 학생들이 지금 다니고 있고요. 어, 저희, 저희는 이제 기본적인 뭐 핸드 빌딩 기법이라, 기법에서부터 어, 석고 재현까지 이제 그다음에 어, 컴퓨터를, 요즘에는 컴퓨터를 응용한 어, 이제 조각까지 어, 다양한 실습 시설이 갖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어, 도자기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어, 공부할 수 있는 최상의 어, 그런 교육기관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까맣게 잊으려 해도 왜 나는 너를 잊지 못하나. 오 내 사랑, 오 내 사랑, 영원토록 못 잊어, 못 잊어.
세계도시 순회 전시회 일환으로 오클랜드를 방문한 일이 있습니다. 우연한 기회에 많은 분들의 도움을 얻게 됐고 또 성황리에 이렇게 전시회를 마치게 돼서 감사드렸어야 되는데 뭐 빠듯하고 바쁜 일정 가운데 일일이 찾아뵙지 못하고 또 마무리 인사도 못 드리고 이렇게 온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 아, 저희 그때 그 전시기간 동안에 많은 협조해 주시고 또 도움 주신 분들 일일이 아, 찾아뵙고 인사드리지는 못하지만 혹시라도 어, 보신다면 어, 이 기회를 통해서 어, 감사의 인사 말씀을 어, 전하고 싶습니다. 불과 뭐 한 삼, 사 년 그랬는데 이천의 도예계는 아마 많은 좀 변화가 있지 않았나 그리 싶습니다. 첫째, 아, 저희 그 도예를 하는 사람들의 숙원 사업이었던, 어, 도예단지, 즉 도예촌이 이쪽 그 아주 그 좋은 자리에 한 십사만 평 정도 되는 자리에 아, 도예공방이 한 이백사십 개 의장 정도 이렇게 현재 준비가 되고 있고요.
올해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도 말쯤 되면 한 거의 제 생각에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아마 그 건축을 마치리라 그렇게 생각을 되고요. 찾아주시고 방문하시는 분들의 어떤 욕구를 만족시켜 드릴 수 있는 어, 도자 체험이라든가 볼거리라든가, 그리고 전에는 여기 뭐 전부 전체 그 도자기 작업실을 운영하는 데가 한 뭐 한 삼백, 한 사오십 군데 정도 되는데, 도자기 축제를 제외하게 되면은 오셔서 이렇게 요장마다 다니시기가 굉장히 불편하기도 하고 거의 불가능할 정도의 어, 그런 어떤 그, 그 지역적으로 이렇게 산재해 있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어, 십사만 평이라고 하지만 한 단지 안에 한 이백여 개 이상의 아, 요장이 있다 보니까 오셔서 참 그 많이들 즐기시고 또 취향에 맞는 것을 구매도 하시고 그런 것이 굉장히 참, 음, 좋겠다, 좋아졌다, 이렇게, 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고민을 많이 좀 했습니다. 처음에 소품뿐만 아니라 생활식기라든가 작품이라든가 그런 것들도 많이 했는데, 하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를 하게 되는 과정 중에 어떤 불편함, 그리고 어, 이게 전문화적이지 못한 그런 이유 때문에 무언가를 정, 아, 무언가를 정리를 해야 되는, 어, 그런 상황이 되었는데, 그래서 이제 어떤 것을 정리하고 어떤 것을 제가 그, 그 전문화 시킬까를 고민하다가 저의 취향에도 맞고 또 어쨌든 뭐 감성이 저를 부르는 이런 그 캐릭터 쪽으로다가 아, 제가, 어, 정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뭐 현재는, 어, 포크적인 작업을 위주로 하다가 이렇게, 음, 슬립 캐스팅이라든가 어떤 형틀에 의한 작업, 그리고 아, 아주 화려하고 다양한 그런 채색 작업이라든가 이런 것을 주로 위주로 해서 뭐, 뭐 맞이하시는 분들 또 접하시는 분들을 동심의 세계나 아니면 이렇게 마음에 좀 푸근함을 얻을 수 있는 고향 같은 그런 제품들을 많이 만들려고 노력하는데 뭐 아직은 뭐 많이 부족합니다.
그 아시다시피 도자기 공장, 아니 도자기 도예 작업실, 도자기를 한다 그러면은 아마 느낌상 뭐 이렇게 산속에 그 허연 <laughs> 한복을 입은 이렇게 머리상투를 틀으신 분이 작업을 하다가 이게 그 장작가마라고 하는 그 가마에서 불을 떼서 이렇게 꺼내보다가 잘못된 게 있으면 망치로 깨버리는 뭐 그런 상상들을 아마 많이 하실 거예요. 근데 지금은 현재로서는 어, 수율이랄까? 그 완성도가 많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작품적인 면에서는 어, 예전처럼 그렇게 그 장작가마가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저희 같이 이렇게 그 상업 정형화된 어떤 상품들을 어, 일정하게 만들어서 소비자분들한테 이렇게 제공을 하려고 그러면은 일단 제품이 어, 꾸준하게 잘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이렇게 그 전기가마를 사용해서 어, 제품 생산을 하거나 또는 어, 전기, 전기가마도 이, 이, 있지만서도 또 약간의 어떤 다른 기법으로 가스가마도 요즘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스가마, 전기가마, 그리고 또 우리가 그 도자재단이라든가 또 도자기 협동조합이라든가 그런 데에 그 전통 가마를 또 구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협회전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어떤 또 전통 가마를 떼서 어 작품이 또 <clears throat> 필요하다 할 때는 또 저희도 그런 데 가서 한 번씩 떼고 그런 행사를 하고 그렇습니다.
그 전통 가마는 변수가 많이 있습니다. 다들 그 어떤 그 바램을 가지고 이제 소성을 하게 되죠. 그래서 장작을 열심히 던지게 되는데, 어, 그 소성이 끝난 후에 가마문을 열기까지는 그 결과물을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경우에 따라서는 어느 정도까지 예상을 했는데 뜻밖의 더 좋은 제품이, 작품이 나올 수도 있고, 생각했던 거에 훨씬 못 미칠 수도 있고, 이제 그런 변수가 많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즘 작품들은 예전에는 그 전통 가마에서 나오는 그, 그 전승 작품, 도예 작품들, 달항아리라든가 매병, 주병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이제 위주로 생산을, 도자기라 하면은 생산을 했었는데, 지금은 생활구조 패턴이 그런 옛날 그 전통 전승 방식의 도자기를 어떤 용납할 수 있는 그 어떤 구조가 많이 좀 바뀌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요즘에는 주로 <clears throat> 식기, 생활자기, 그 식탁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그 그릇 기물들, 그런 것들이 아주, 어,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어, 이천의 그 젊은 도예가들이, 어, 각자 나름대로의 어떤 개성 있고 특징 있는 아주 그 수준 높은 질 좋은, 어, 작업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에 그 젊은, 어, 부부들이라든가 아니면은 좀 약간의 좀 여유가 좀 있고 개성 있는, 어, 어떤 그 식문화를 즐기기를 원하시는 그 분들이 테이블웨어를 이제 그 자기 개성에 맞는, 어, 그릇들을, 기물들을 구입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음, 사람은 이런 이런 작가의, 어, 기물을 좋아하게 되고, 그 각자 나름대로의 어떤 그 감성에 맞는 기물들을, 어, 선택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은 어, 작품보다는 어, 생활식기 쪽이 더 아마 그 선호를 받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전통가마, 장작가마를 해서 소성을 하게 되면은 <clears throat> 재도 많이 튀기도 하고 그 위에 있는 아마 그 부스러기들이 떨어져서 아마 기물에 묻기도 하고 이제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발생이 되기 때문에 식기로 사용하기에 또 일률적인 패턴을 유지하기에는 좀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아주 좀 조, 질 좋은, 어, 완성도가 높은 그릇들이 나올 수 있는 전기, 아까 보신 대로 전기가마나 그리고 가스가마 그런 것들을 많이 지금 이용하고 활용하는 편입니다. 저희도 역시 요 작년 유월부터 건축을 시작해서 작업장을, 어, 지금 옮기기까지 아, 좀 많이 좀 시간이 걸렸어요. 힘들기도 했고. 그래서 이제 아, 계획은 있습니다. 그, 저 희망이죠. 계획보다 <laughs> 희망인데 아마 좋은 기회가 되면은 저도, 어, 다시 한번 뉴질랜드에서 뭐 오클랜드가 됐건 또 뭐 어느 다른 곳이 됐건 기회가 되면은, 음, 다시 한번 좋은 작품으로, 어, 제가 또 그 반갑게 맞이했던 분들 또 다시 한번 추억하면서, 어, 다시 한번 가서 전시해 보고 싶습니다.